원칙적으로 처음에 전략을 만들 때는 선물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액면금액 기준으로 ETF 자산배분 전략들을 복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물을 이용했기 때문에 레버리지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전략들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현물을 가지고 계셨을 때는 이자나 배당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세금이 발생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파생상품에서만 발생한 매매손익이 소득세 비용이 있기 때문에 세금 부분에 있어서 조절하셔서 분리과세 쪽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증거 기준으로 하면 뭐 0.1%, 0.01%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로 그거의 액면가로 넘어가면은 다 10배 이상의 레버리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 자체도 10분의 1 내지 거의 뭐 20분의 1 정도 수준으로 내려가서 수수료가 현재 거래되는 어떠한 ETF나 어떤 금융상품보다는 굉장히 적어진다. 하지만 선물 롤오버 비용 같은 것들이 존재하고 3개월마다 롤오버를 해야 되는 경우나 또는 한 달마다 한 번씩 롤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보셔야 합니다.